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영상은 가볍게 입기 좋은 여름 룩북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덥죠. 저도 더위를 먹는지 사실 하루를 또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티셔츠부터 스커트, 가방, 신발 등 여러 가지 아이템들로 모아서 영상 한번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유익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또 한번 바로 보러 가실까요? 네, 먼저 첫 번째 코디. 요거는 진짜 빈티지 러블리의 그냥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코디예요. 일단 이 티셔츠 컬러명부터가 피스타치오인데 이 흔하지 않으면서도 오묘한 이 컬러감이 진짜 진짜 너무 예쁘고 특히 소매나 네크 부분에 보통 이렇게 우리가 면으로 마감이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tassel처럼 보이는 이런 원단이 또 들어가면서 진짜 다른 데서 보기 힘든 그런 디테일이 굉장히 빈티지하면서도 너무 예쁜 그런 포인트가 또 돼주고요. 그리고 앞판에 이런 레이스 라벨 디테일, 이거 뭐야 진짜로. 이런 부분이 또 포인트가 되어주는데 전체적으로 약간 옛날 빈티지 감성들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같이 코디한 스커트도 비슷한 느낌인데 딱 보헤미안 무드가 생각나는, 또 올해 약간 보호시크가 유행한다고 했는데 그런 보호시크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할 것 같고 저는 꼭 이런 코디가 아니어도 다른 코디에다가 이 스커트 하나 딱 얹어준다 하면은 딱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감성을 낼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maxi한 기장감인데 소재 자체가 되게 쉬폰 소재같이 얇기도 얇고 이리저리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전체적으로 보면은 또 은근 여성스럽기도 하면서 소녀스러운 그런 감성을 나타내기 정말 좋은 그런 스커트고 또 허리 부분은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밴딩이 막 조이는 느낌이 아니어서 굉장히 입고 벗고 할 때도 되게 편하고요. 가운데 이 끈, 이거 진짜 어쩔 거야. 이 끈마저도 놓치지 않고 tassel이 달랑달랑 달려있는 듯한 이런 끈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완전 빈티지 그 잡채 스커트로 그냥 만들어버리셨어요. 그리고 이 스커트에 또 안감이 빠질 수가 없죠. 이 얇은 소재를 고려해서 흰색 스커트가 덧대어지는데 전체적으로 찰랑거리는 느낌의 소재감이어서 아무리 여름이어도 우리 하늘하늘한 느낌도 내고 싶잖아요. 그럴 때 딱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 그냥 면 스커트보다도 통기성이 훨씬 좋기 때문에 우리 여름용 롱스커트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스커트 완전 강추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코디! 아, 요것도 진짜 제가 캐주얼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또 내고 싶은 거 있죠? 그래서 이 코디를 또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우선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색감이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한 느낌에다가 이너에는 일단 가볍게 나시를 한번 입어줘봤는데 크로스 되어 보이는 듯한 이런 랩 디자인이 아주 눈에 띄는 이런 나시 제품이에요. 일단 입어보고 진짜 놀란 게 소재가 정말 얇고 부드러운데 또 비침도 그렇게 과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나시 제품이어서 이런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따로 끈을 조절하는 부분은 없지만 제가 착용했을 때 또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각각 입는 체형에 따라서 되게 부드럽게 착용되고 자연스럽게 매치하실 수 있는 그런 나시 제품이고 또 밑에는 이렇게 라벨 포인트도 있어서 막 심심하지 않게, 사실 이런 게 없으면은 그냥 나시 같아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또 이런 라벨 포인트 또 넣어주면서 귀여운 포인트를 또 엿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하의에는 스트라이프 소재의 스커트를 입어줬는데요. 이게 또 완전 반전 포인트가 또 있으셔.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미니 스커트 같지만 사실상 안에 바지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 바지가 또 되게 편하게 해주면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속바지처럼 안감 같은 그런 느낌보다도 그냥 바지가 안에 하나 더 있다 그런 느낌이어서 입었을 때 진짜 그 스커트 입은 느낌보다는 아, 나 오늘 바지를 입었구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스커트 제품이에요. 아니 어쩐지 제가 이거를 입고 돌아다닌 적이 있는데 그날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바지 안 입었나 솔직히 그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안에 바지가 있어서 되게 편한 거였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재가 두꺼운 소재가 아니고 이 겉에 들어가는 소재랑 동일하게 안에 바지를 또 만들어주면서 되게 시원하고 엄청 가볍게 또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스커트 제품이고 여름에 흰색 상의 아무거나 매치해도 그냥 가볍고 시원해 보이는 그런 코디를 하실 수가 있어요. 또 이 코디의 키포인트, 바로 이 바람막이 제품인데요. 거의 안쪽 살색이 그냥 다 보일 만큼 굉장히 얇은 소재의 아우터인데 우리 여름철에 살안타템 진짜 무조건 하나씩 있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걸 사셔야 되는 거예요. 완전 유용한 제품이고 일단 저는 화이트 색상을 입어줬는데 시스루 느낌으로 비쳐서 그런지 아우터를 입었는데도 이 시원해 보이는 느낌? 이 비치는 느낌이 되게 시원해 보이고 실제로도 엄청 가벼우면서 안 입은 것 마냥 라이트한 착용감에 여름에도 긴팔 애용하시는 분들은 이 바람막이 제품 진짜 무조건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우리 집 강아지도 안 걸린다는 그 여름 감기를 또 제가 걸렸었는데요. 거의 이 주 정도를 또 고생하고 이제 막 겨우 벗어나셨어요. 네. 그래서 진짜 마치 저와 같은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은 이런 얇은 아우터가 정말 필수템이에요. 또 디자인 자체도 포인트가 굉장히 많고 은근히 들어가는 이런 자수 디테일부터 스트링 조절, 또 이렇게 은근 숨어있는 포인트를 보는 맛이 있는 아우터 제품이라는 거. 아무튼 그래서 우리 밖에 요즘에 날씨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더운데 그래도 실내 들어가면 에어컨 또 너무 빵빵해서 감사한데 또 너무 추워. 그러다가 감기 걸리는 거거든요. 또 이렇게 가벼운 아우터 무조건 하나씩 갖고 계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리고 또 여기 신발은 제가 실버 컬러의 스니커즈를 신어줬는데요. 여기 디자인은 진짜 날이 갈수록 더 예쁘고 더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진짜로. 또 제가 이렇게 높이가 낮은 느낌의 운동화를 요즘 좋아하는데 이것도 딱 슬림하니 핏도 예쁘면서 레더 소재가 살짝 굴곡지게 들어가는 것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겉면이 메쉬 소재로 제작이 되는데 보기에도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 우리 여름철에 운동화 신으면 진짜 땀 차고 솔직히 너무 오래 신으면 냄새 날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메쉬 소재로 마무리되면서 여름에도 걱정 없이 시원하게 정말 시원하게 신기 좋은 그런 스니커즈 제품이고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무난하니 컬러도 베이직하고 그래서 이제 또 각자의 취향에 따라 잘 매치할 수 있는 컬러로 구매하시는 거를 완전 추천을 드려요. 다음으로는 위에만 또 티셔츠로 한번 갈아입어봤는데요. 제가 말했죠. 이 스커트 위에 아무 상의나 입어주면 무조건 이쁠 거라고.
이렇게 너무 귀여운 그래픽이 그려져 있는 반팔티랑 함께 입어봤는데요. 굉장히 귀여운 이 해마랑 그 이외의 다양한 바다 생명체들이 그려져 있는 그런 깜찍한 티셔츠 제품이에요. 이제 뭐 해파리, 뭐 불가사리, 뭐 여러 가지가 또 보이는데 이 티셔츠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 그래픽의 조합도 사실 너무 귀엽지만 이런 컬러 매치라든지 글씨도 이렇게 블루 컬러로 들어가면서 진짜 여름에 딱 걸맞는 그런 시원해 보이는 무드의 디자인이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입어주는 것도 예쁘지만 우리 또 롱스커트라든지 데님 아이템들이랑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져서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 제품이고 또 이런 거는 무조건 여름 날씨가 아니더라도 사계절 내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두께감이기도 해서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 은근 유니크한 포인트로 넣어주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또 깜찍한 무드를 하나 더 얹어주는 이 미니백, 이 은은한 광택감이 느껴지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시면서 트윙클 와샤라는 그런 소재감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보통 유광보다는 무광 가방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인데 이거는 뭔가 그 촌스러운 느낌의 유광이 아니고 되게 유니크하면서도 은은하게 예쁜 그런 느낌이어서 과한 느낌보다는 그냥 예뻐서 들고 싶은 그러니까 그런 뭔지 알죠? 그러니까 그런 가방이기 때문에 쉐입도 되게 귀여우면서 양쪽에 스트링이 하나씩 달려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또 조여주면은 기존 모양보다 조금 더 쪼그라들면서 좀 더 미니미하게 또 그런 느낌으로 또 즐기실 수가 있고 그래서 되게 다방면으로 매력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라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꼭 여름만 되면 안 하던 진짜 그런 블링 블링한 아이템들이 되게 끌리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또 이런 가방을 매주면 포인트로 은은하게 블링 블링한 느낌을 더해줄 수 있기 때문에 무난한 룩에도 유니크한 무드를 내줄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가끔 아 오늘 내 룩이 좀 심심해, 아 뭔가 좀 포인트를 줘야겠어 할 때는 이런 걸로 또 활용을 해주시면 또 아주 예쁜 코디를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다음 코디! 오묘하면서도 매력있는 차콜 색감의 반팔티에 귀여운 딸기우유 숏팬츠 조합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티셔츠라 함은 정말 입어보고 진짜 깜짝 놀란 게 근래 입어본 티셔츠 중에서 진짜 제일 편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소재를 보니까 면은 하나도 안 들어가고 텐셀, 스판 이렇게만 되어 있어서 진짜 듣기만 해도 솔직히 얼마나 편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입었을 때 가볍기도 진짜 가벼운데 은근히 느껴지는 이 쿨링감에 이게 딱 붙는 핏이더라도 땀 흡수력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여름에 후들후들한 느낌으로 즐기기 좋은 그런 소재감의 티셔츠 제품이에요. 또 바스트 부분에 이렇게 은은하게 큐빅이 박혀있는데 이게 또 심플한 듯 여성스러운 포인트가 되어줘서 과하지 않고 예쁜 디테일이라 더 좋은 것 같고 또 하의에 매치한 이 아주 깜찍한 반바지 이렇게 딸기우유 색감의 삼 부 기장감 정도 되는 숏팬츠 아이템인데요. 사실 우리가 하의에 베이직한 컬러 말고는 다른 컬러를 솔직히 좀 도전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요거는 채도가 강한 핑크빛이 아니고 진짜 그 뮤트한 느낌의 색감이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은은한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색감이 대비되는 이런 어두운 상의랑 입었는데 또 밝은 화이트 컬러나 아이보리 컬러를 입어주면 오히려 더 소녀스럽고 여리여리한 그런 무드를 또 내줄 수 있는 팬츠이기 때문에 흔치 않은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저는 오히려 되게 마음에 들기도 했고 뒷부분에는 레이스로 제작된 라벨 디테일이 또 들어가요.
네. 힙,
이런 게 또 흔히 볼 수 없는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좋고 막 여름에 못 입을 정도의 그런 두께감은 아니지만 얇으면서도 은근히 핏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핏이 크게 흐트러지지 않고 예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팬츠 아이템이에요.
고, 얇, 그런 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 또 핑크 컬러 스니커즈를 제가 또 한번 신어봤는데요.
톤
톤 on tone으로 해서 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laughs>
은은하게 컬러 포인트를 넣어주면서 이 운동화는 스탠드 오일 브랜드 제품인데 아니 스탠드 오일 요즘 선글라스도 막 만드시더니 이런 신발까지 이쁘면 진짜 어떡하자는 것이?
이
진짜 미쳐버려. 아무튼 이 슈즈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든 게 앞코가 은근 길게 뻗는 듯한 이런 쉐입으로 또 빠지면서 뒷부분이 뭔가 납작해 보이는 이런 느낌의 핏감인데 이런 슬림한 바디가 진짜 되게 깔끔하면서도 큰 디테일 없이 깔끔한 바디에 이런 컬러로만 포인트를 준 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앞, 윗, 이런 막,
그리고 물론 뒷면에 이렇게 화이트 배색이 들어가면서 밝고 캐주얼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소재감도 보통의 운동화보다 좀 더 말랑한 그런 느낌인데 보니까 스웨이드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고,
그래서 그런지 신었을 때 되게 가벼우면서도 걸을 때도 굉장히 편해서 이 슈즈는 스타일도 예쁜데 착화감까지 좋은 그런 제품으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다음 코디! 핑크 팬츠에 상의만 블라우스로 한번 갈아입었는데요. 굉장히 얇으면서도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의 한여름에 진짜 제격인 그런 블라우스 제품이에요. 디자인 자체도 되게 러블리하면서 귀여운 디테일들이 또 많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 또 과하지가 않고 소재감 자체에서 얇게 빠져서 그런지 가볍고 시어해 보이는 이런 느낌이 또 너무 좋았어요. 품 자체도 저한테 살짝 넉넉한 느낌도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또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저는 이렇게 숏팬츠랑 매치를 해줬는데 여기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다른 하의 제품들이랑도 되게 다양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이런 블라우스 하나 갖고 계시면 되게 여기저기 다양한 코디에 매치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 코디! 요거는 진짜 우리 휴가 때 진짜 무조건 챙겨가야 돼요. 솔직히 이런 느낌의 디자인은 진짜 처음 보는데 좀 예쁘지 않나요? 이 핀턱 디테일이 모던한 듯 막상 입으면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이 너무 매력적이고 옷 전체가 핀턱으로 뒤덮이면서 되게 볼륨감 있게 통신하게 살아나는 느낌인데 앞면은 물론 뒷면까지 핀턱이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feminine한 무드가 확 느껴지는 그런 블라우스 아이템이에요. 또 중간 허리라인 부분에는 약간 선이 잡히면서 그 밑으로 좀 이렇게 플레어하게 퍼지는 듯한 이런 느낌을 또 주는데 이게 허리는 또 얇아 보이고 그런 착시 효과를 주기 때문에 뭔가 이 볼륨감이 느껴지는 이 라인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봤을 때 긴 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저는 이렇게 화이트 숏팬츠랑 매치해왔는데 이 숏팬츠가 완전 깔끔한 그런 느낌보다는 오히려 좀 편하고 캐주얼한 무드의 팬츠임에도 불구하고 이 블라우스랑도 매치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가볍게 반바지랑 매치해서 입어주는 것도 완전 추천드리고요. 함께 매치한 이 팬츠는 말씀드린 것처럼 허리 부분이 밴딩으로 마감이 되면서 은근 캐주얼하면서도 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느낌의 숏팬츠 제품이에요. 또 허리 밴딩 있는 부분에 작은 단추가 양쪽으로 하나씩 들어가는데 또 이게 각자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돼주는 것 같고 노우드 브랜드 옷들 자체가 이렇게 세세한 디테일들이 어딘가 하나씩 특별하게 다르다는 점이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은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실버 컬러의 샌들을 또 신어줬는데요. 제가 진짜 여름에 신발이든 가방이든 실버 컬러의 제품들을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꼭 여름만 되면 무조건 여러 개 소장하고 코디에 되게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 편인데 이 샌들도 디자인이 너무 과하지 않고 스트랩이 심플한 듯 여성스러운 느낌이어서 사실 여름에 어떤 코디랑 매치를 하더라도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코디하기가 너무 괜찮고 또 우리 키작녀들 아주 필요한 이 키 높이, 또 밑에 통굽이 살짝 들어가면서 아주 스무스하게 키를 살짝 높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밑창은 이중 몰드창으로 되어 있어서 걸을 때 충격을 어느 정도 흡수해주고 족저근막, 무지외반, 평발 등 흔히 우리가 자세가 좀 안 좋을 때면 겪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또 보완해줄 수 있는 밑창으로 제작됐기 때문에 걸을 때도 되게 편하게 걷기 좋은 샌들로 여름에 이쁜데 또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샌들을 난 지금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마크모크에서 또 다양하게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여름 코디에 활용하기 좋은 다양한 아이템들 또 보여드렸는데요. 좀 빈티지한 느낌부터 러블리하고 모던한 느낌까지 여러 스타일들을 제가 또 보여드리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코디에 필요한 아이템 이외에도 보고 싶은 주제나 콘텐츠 있으시면 자유롭게 댓글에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